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 복의 근원이 되자는 주제로 우리 성도들이 같이 열심히 참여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우리 같이 많이 나누고 즐거웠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가 일주일 동안 봤는데 오늘 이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야, 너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나이 늙어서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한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을 나한테 바쳐달라. 하나님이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그냥 순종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뭐 하나님 뭐 이런 다른 얘기를 하질 않았어요. 사족을 달질 아니하고 그냥 순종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순종해 가는데 3일 길을 갑니다. 3일 길을 쫙 가서 모리아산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때 모리아산이라는 뭐 이름은 별로 뭐 알려지지 않은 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리아산까지 3일 길을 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가면서 아들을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불도 들고 칼도 들고 그리고 마음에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3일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들 이삭은 아무 내용도 잘 모른 채 거기에 또 물어보는 거예요. 참 힘들게 물어봐. 아버지, 다 있는데 제사 드릴 양은 어디가 있죠? 아버지 마음에 참 대답하기 어려운 말을 질문을 합니다. 그 아브라함이 그냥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걸 들을 때 더 마음이 아파요. 아들아, 하나님이 준비하신단다. 그 말을 할 말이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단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순종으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금년에 이제 살아갈 텐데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이레의 축복을 받기 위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 이레가 뭐냐? 그러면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하나님이 필요를 채워주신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거예요. 공급해 주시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그 힘으로 살아갑니다. 그 성경의 신약에 가면 그래요. 너희가 주의 일을 위하여 봉사하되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할 것이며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힘들다고 그럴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힘을 받으면 돼요. 이게 여호와 이레예요. 여호와 이레는 하나님이 우리를 다 필요를 채우시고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 가지 방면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 중에 있어서 필요를 채워주세요. 필요. 우리 필요한 건 많죠. 신명기서 말씀 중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그랬어요. 너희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너희에게 먹을 것을 다 주어가지고 너희에게 그때 주었는데 부족함이 없었다. 이게 신명기서에 주신 말씀입니다. 신명기서라는 책은 모세가 이내 쭉 지나온 얘기들을 설명해 놓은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이 얘기예요. 근데 그때 일들 중에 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필요한 것을 다 주었는데 부족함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두 번째에 채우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의 내면적인 것들을 채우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영적인 것을 채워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주님의 믿음 생활할 수 있는 강력한 능력도 주셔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주의 말씀을 순종할 능력을 주셨어요. 그래서 3일 길을 걸어가면서 귀하게 주신 아들을 바치기까지 할 만큼 그렇게 그 순종할 능력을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말씀 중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높아지는 자꾸 생각을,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나는데 그 생각을 주님 앞에서 저렇게 복종시키라 그랬어요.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자꾸 고린도서에 보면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내려놓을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으로 오늘 우리에게 그 여러 가지 의심도 생기고 불만도 생기고 하기 싫은 일도 있고 그냥 이런저런 내 생각이 앞서가요. 그런 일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나오냐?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필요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담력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주셔야 가능해지게 되는 겁니다. 안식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것으로 참 많이 채운 사람, 그거 많이 채우는 거예요. 우리 순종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순종으로 채워주시고 인내가 필요한 사람에게는 인내로 채워주시고, 할렐루야. 그 은혜로 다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는 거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갔습니다. 산에 올라갔어요. 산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어떻게 해요? 단을 쌓지요. 뭐 어떻게 다 준비를 해가지고 갔으니까 거기서 단을 쌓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마음은요, 하나님 이렇게 좀 하면은 무슨 저 아들을 좀 구해주는 무슨 조짐이라도 좀 보였으면 좋은데 아무 조짐이 없는 거야. 이렇게 뭐 좀 있는데 진짜 그러니까 마음이 막 더 아파. 좀 하나님 좀 어떻게 좀 어떻게 좀 어떻게 좀 어떻게 좀 이렇게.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는 거죠. 거기 가는 길에 그 뭐 태양빛은 그는 더운 나라니까 태양빛은 뜨겁고 그냥 아들이 어떻게 좀 이 귀한 아들을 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길은 막막하니 아무도 없고 이런 거죠. 그래서 다 이렇게 해서요. 단을 쌓고 그의 말씀에 조용히 단호하면서도 조용하게 아들을 묶어요. 묶어서 단에 올려놔요. 그 이삭이 그를 순종을 해요.
그 펄펄 뛰는 나이에 아버지의 그 말을 순종합니다. 결국에는 칼을 들고 횃불을 들고까지 갔어요. 그래서 그 아들을 이제 죽이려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순간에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때 좀 아멘 좀 하면 덧나나. 자, 한번 합시다. 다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 부르셔서 예. 거기 보니까 14절 말씀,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어요. 거기 하나님이 어떻게 대처하시는가 거기 나옵니다. 까지 읽어요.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본즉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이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그 하나님은 그게 예비가 다 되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순종했는데 그 지금 이삭이 죽을 판이에요. 죽어요. 이스라엘 이삭은 죽고 아브라함은 정말 끔찍스러운 일을 저질러야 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면. 근데 이삭이 살아나는 일이 있어요. 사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다가 이삭이 죽지 않게 하십니다. 그게 보니까 옆에 양이 준비되어 하나님이 준비해서 그 제물로 드려야 할 이삭을 살려냅니다. 이삭이 사는 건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이 준비한 양 때문에 살았어요. 네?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여기가 이 대목. 복음이에요. 이삭이 사는 건 어떻게 살아요? 이거 정리하셔야 돼요. 이삭이 사는 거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 때문에 살았어요. 이게 여호와 이레예요. 이것이 여호와예요. 하나님이 미리 딱 필요한 걸 준비를 딱 했어요. 그래서 이삭이 거기서 죽지를 않고 일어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칩니다. 바칠 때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삭을 다 들어서 다 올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뭐예요? 이삭을 살리는 거예요. 이삭이 죽어야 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죄로 인해서 죽어야 할 사람을 그 양을 준비하듯이 하시듯이 예수님을 준비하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살게 하신 거예요. 이걸 은혜를 생각하면 이 이삭이 사는 것이나 우리가 사는 거나 똑같아. 아멘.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이 어린 양을 준비했어요. 이 어린 양을 그래서 이삭이 죽을 대신에 양이 죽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 양을 무슨 양? 어린 양이라 그래요. 이 어린 양이 죽는 것을 예표로 보여주셔가지고 후에 어떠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거예요. 이걸 예표적으로 보여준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어린 양 예수 그래요. 어린 양 예수. 한번 같이 합시다. 어린 양 예수.
하나님께 드려질 일들을 친히 준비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예수님을 보내서 대신 죽게 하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양이 죽음으로 이삭이 살아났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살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이런 은혜예요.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지금 이삭이 사는 것과 똑같아요. 양 때문에 이삭이 사는 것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그걸 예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니라고요. 아주 큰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제일 큰 사건이라는데 하여튼 큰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 생에 이것이 믿어진다는 것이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로 믿어진다는 것이 나한테 기적이 일어난 거다고. 여러분, 우리 그 말대로 한다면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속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기적이 일어나신 줄로 믿습니다. 아직 안 일어났어요? 일어나시길 바라요. 일어났어요. 그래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그 믿는 자체가 기적의 역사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한번 같이 해보겠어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왜 구세주냐? 왜 구세주냐? 내가 죽어야 할 때 예수님을 대신 죽으셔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았어요. 요 이삭이 양 때문에 살아난 것처럼, 안 죽고 사는 것처럼 예수님 때문에 살았어요. 그 예수님이 그래서 나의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그분 때문에 내가 안 죽고 살게 됐으니까. 그것을 요 이삭의 양과 비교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오늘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한번 고백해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분 때문에 내가 살았으니까 구세주이시고, 그분을 부를 때는 뭐라 부른다고 그랬어요? 주여. 그래요. 한번 같이 해요. 주여, 주여. 이 말을 귀신 들은 사람 못해요. 이 말을 마귀에 붙잡힌 사람은 못해요. 그 말을 못해, 못해. 여러분 왜 입을 왜 또 다시 해요. 지금 말 아는 사람 그 역사가 있어요. 그냥 못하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실제로 귀신 들은 사람이 그 못하는 걸 봤어요. 다른 말은 다 해. 그런데 마지막 그 말을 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 말을 하라니까 못해요. 귀신 나갔어요. 그 다음에 나갔어요. 여러분 그 말을 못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는 것은 우리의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한번 다시 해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요. 이걸 아무나 못한다니까요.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아버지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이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 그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는 필요도 채워주시고 영적인 일도 채워주신다 그랬어요. 그 전에 근동 지방에서요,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었다고요. 그 신을 어떻게 하냐? 신이 어느 날 기운이 빠져. 예? 신이 기운이 빠지는 신도 있어요. 그들이 섬기는 신은 신이 기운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신을 기운을 돋아줘가지고, 그들이 이제 그 신이 농사 짓는 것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돌봐주고 해줘야 돼. 그렇게 하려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 신을 어떻게 힘을 돋아주는데 그 힘을 돋아주는 방법이 뭐냐? 아들을 잡아서 드리는 거였어요. 아들을 잡아서 그 신에게 드려요. 그러면 그 신이 그것을 받고 기운이 나가지고 돌봐준다. 이렇게 생각했다고요. 그러니까 아들을, 그 중에 제일 그런 신이 뭐냐면 몰렉 신이라는 신이야. 그래서 그걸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도 반대예요. 하나님은 대래서 그 힘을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거야. 예비하시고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받아가지고 제 힘을 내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힘을 있으셔서 우리를 도와주는 거야. 할렐루야. 그 하나님을 믿는 거야. 우리가 믿는 것은. 그러니까 전혀 고대 근동 지방에 섬기던 신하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하고는 차이가 있는 거죠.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아브라함 아버지에게 순종한 것처럼 예수님이 그 순종하는 것을 다 보여주셨어요. 했어요. 그래 양이 그렇게 순종했어요. 양이 이삭을 대신해서 죽을 때 순종했어요. 찍소리도 안 했어요. 찍소리도 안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대해서 말하기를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고 잠잠한 어린 양같이 입을 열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 양의 특징하고 비슷해요. 양의 특징. 소는요, 죽으려면 매, 매, 소가 우는 거 보세요. 그 덩치 큰 소가 눈이 뭐 해가지고 눈물을 쭉 흘려요. 그 눈물 나요. 보세요 좀. 사람이 감정이 메말라면 소는 눈물이 이렇게 큰 덩치 큰 소가 쭉 눈물 흘리는데 그거 보면 눈물 나는데 메말라면 눈물도 안 나요. 돼지 새끼는 어떻게 죽냐? 깍! 깍! 소리 질러대. 돼지 새끼는 그렇게 죽어. 깍! 소리 질러요. 아, 그러면 저 집 돼지 잡는구나 알아요.
양은 어떻게 하냐? 잭소리도 안 해요. 양은 털을 깎잖아요. 털을 깎는데 깎다가 보면 가위로 찔리기도 하고 살 베기도 하고 그래요. 잘라니까. 그래도 까딱도 안 해요. 아무 소리를 안 해요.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를 위하여서 찢기시고 상하시고 매맞으시고 했어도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의 말씀 중에 뭐냐면 괴로울 때도 입을 열지 않았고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 양같이, 그래서 예수님을 양에 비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버지 왜 나 죽이려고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리고 막 이러시죠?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해요. 너희 때문에 내가 죽겠다, 그냥 그런 말씀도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이게 양과 비교되는 어린 양 예수, 그렇게 되는 거지요. 이렇게 해서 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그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이걸 경험하고 느끼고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런 문제는 어디냐면 이 여호와 이레의 역사와 축복이 어떤 때에 일어나냐 그 말이지. 어떤 때에 일어나냐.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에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 안 나오는 사람에게는 안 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막 몸부림치는 사람에게 그 여호와의 이레의 축복이 임하냐. 그래서 산에서 준비된다, 그런 용어를 쓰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명령을 듣고 사흘 길을 이렇게 갔어요. 그 길이 얼마나 가슴 아픈 길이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우리 자녀들이 아프면 그게 그렇지 않아요? 차라리 내가 아픈 게 낫겠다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고. 그런데 그때 이 100세 되어서 얻은 아들을 그렇게 귀엽고 귀여운데 늦둥이만 놔도 그렇게 귀엽다네. 안 나봐서 모르는데 하여튼 늦둥이도 귀엽대. 나이가 들어가면 손자, 손녀가 있는데 미치게 이쁘대. 돈 내면서까지 이쁜 칭찬하고 자랑한다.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별로 없어요. 돈 내면서까지 자랑하고 좋아하는 사람 없더라고. 그런데 좀 나도 수입 좀 생기게 그런 일이 있으면 좋겠어. 그래, 그렇게 귀한 아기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렇게 드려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이 여호와의 이레의 법칙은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힘쓰는 사람에게 임한다. 원칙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임하여? 여호와께 가까이 하려고 힘쓰는 사람에게 임하시요. 만약에 예비해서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마지막 보면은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그 은혜의 역사를 일으키는데 보니까 보통 때는 잘 안 해요. 평범하고 그냥 믿음으로 살게 이렇게 보통 살아갈 때는 역사가 별로 안 일어나. 아브라함도 잘 살아갈 때는 괜찮았어요. 어느 순간 막다른 골목의 최후의 순간에 이를 때, 이 아브라함 어떻게 했어요? 이삭이 지금 죽는 순간이에요. 몇 초 후에는 칼을 들어서 몇 초 후에는 죽어. 1초일지 2초 후일지 몰라. 죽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마음을 일으켰었어요. 그래서 코너를 몰고 가지고 그런 거지요.
아주 어려울 때 우리는 붙잡을 게 없잖아요. 우리도 어려우면 뭐라고 그래요? 지푸라기 하나라도 붙잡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의 놀라운 역사를 반전을 일으키더라는 거죠. 아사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아사왕 하나님 잘 섬겨갑습니다. 하나님 잘 섬기고 뭐 종교도 이렇게 믿음 생활도 잘하고 군대도 막 아주 해서 상당히 잘 살았어요. 나라가 평안하게. 근데 하나님께서 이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아는가 보시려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새 구스왕이라는 구스왕 세라라는 사람을 이제 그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군대도 이렇게 아사왕도 잘했는데 구스왕 아세라라는 왕을 일으켜가지고 군대를 막 이쪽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전쟁을 생기겠죠. 근데 군대가 얼마나 왔냐? 100만 명이 왔어요. 엄청난 숫자죠. 100만 명이 왔어요. 또 무기도 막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 왕이 말이죠. 어떻게 아사왕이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군대도 많고 무기도 좋고 신무기를, 그때 당시로 신무기지. 이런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가 가진 건 뭐예요? 믿는 게 하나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강자와 약자 사이에는 그 사이가 있는데 이 사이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아사왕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 강자와 약자 사이에는 그런데 나는 약자입니다. 하나님 그 사이에 있는데 이를 도와줄 분은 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줄 분은 주밖에 없습니다. 하여튼 좀 더 아멘을 좀 크게 할 때까지 2층에 계신 분들 편히 쉬지 말고 아멘 좀 합시다. 하나님, 약자와 강자 사이에 도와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한 얘기 중요해요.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그래요. 요 말은 중요한 말이에요. 좋은 말, 너무나 은혜되는 좋은 말이에요. 이건 좀 기억을 하십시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자, 같이 합니다. 시작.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한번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 의지하니까 그렇게 말할게요. 이 아사왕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했어요. 그 신앙이 그런 신앙을 고백할 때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예비하시고 그리고 공급하시는 일에 이러한 믿음에 의지하는 눈이 열려져요. 이걸 믿음의 눈이 열린다 그래요. 이런 믿음의 눈이 열리는 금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거 다 너무 힘들어요. 나오고 지금 사건이 터져서 어려워요. 힘들어요. 지금 무슨 일이 있어서 굉장히 내가 무거워요. 그 사이에는 누구밖에 없어요? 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주의 사람이야. 주의 일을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얘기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라고, 역사해 주시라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막 보니까 하나님은 막판에 우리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막판 뒤집기라는 게 있어요. 막판 뒤집기. 씨름에 뒤집기가 있는데 우리가 뭐 옷 뒤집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우리가 우리말로는 막판 뒤집기. 조금 신앙적인 용어로 말한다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게 또 우리 성도들은 내가 그랬다고 해서 이 방정맞게 내가 가르쳐 줬는데 막판 뒤집기는 쓰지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게 믿음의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어요? 또 가서 하나님 막판 뒤집기인데 또 그런 소리 하지 말고 믿음 없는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은 옆에 분한테 한번 말해보세요. 하나님은 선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시작. 하나님은 선, 이게 믿음의 말이에요. 오늘 내 믿음의 말을 다 가지고 가르쳐줘. 또 가서 또 뭐 뒤집기네 멋지네 하지 말고 다시 합니다. 시작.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이러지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뜻을 이루어요. 우리가 어렵고 해서 쫙 내려가요. 그런데 올라오더라. 번지점프 여러분 아시죠? 번지점프. 나는 도저히 못할 것 같더라고. 쫙 해서 그냥 쫙 떨어져요. 근데 거기에 마지막까지 쾅 가면 스프링 그 팀에서 딱 또 튀어 올라오대. 그래 다시 올라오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인도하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 변해서 의인이 되어지기도 하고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기도 하고, 그렇죠? 아멘. 죽음의 변해서 죽음의 능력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으로 바꿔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더라는 거죠. 아브라함은 그 은혜의 일들을 경험하고 할 말이 있어야지. 할 말이 없어. 그래가지고 딱 그러다가 한마디 말을 합니다. 한마디 일을 해요. 그게 뭐냐면 14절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뭐라고 했나 보시겠어요? 아브라함이 같이 읽어요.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뭐라고 지었어요? 여호와 이레라 그랬어요. 여호와 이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찬양했어요. 홍해를 건너고 나서 찬양했어요. 요단강 건너고 나서 찬양했어요. 하나님 멋쟁이 아마 그랬겠지. 뭐라 했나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했어요. 하나님 찬양 많이 했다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고 이야 여호와 이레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하나 생각해 보자고. 2015년에 오도록까지 여러분 오랜 세월 걸렸어요. 여러분 오시느라고 아주 수고 많이 했어요. 2015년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오니라고 애썼습니다. 30년 걸리기도 하고 50년 걸리기도 하고 70년 걸린 사람도 오셨어요. 그래서 수십 년 걸쳐서 여기까지 왔죠.
안 온 것 같으네? 수십 년 걸려서 여기까지 왔어요. 80년 걸린 분도 있어요. 15년 여기 똑같이 우리 30년 걸려 온 사람도 있고 50년 했어요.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경험했단 말이에요. 경험. 뭐 여러 가지 경험하셨죠. 신앙적인 경험도 하시고 하셨어요. 그 경험을 쭉 했는데 이 아브라함은 그것을 경험한 것을 가지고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 이레 그랬어요. 사무엘은 에벤에셀이라 그랬어요. 에벤에셀. 또 이제 모세는 여호와 니시라도 그랬어요. 이게 이랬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수십 년 걸쳐서 여기까지 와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왔어요. 그 하나님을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각자 다를 수 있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한번 그걸 잘 정리해 보세요. 정리 안 하셨다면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를 도와서 수십 년 걸쳐서 왔어요. 아브라함은 그렇게 여호와 이레라 했어요. 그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미래에도 또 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온 하나님을 나는 뭐라고 요약할 수 있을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고 요약했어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백부장도 그렇게 요약해서 말했어요. 우리는 뭐라고 그럴까? 그걸 한번 정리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함께 하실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금년 한 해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것도 채워주시고 우리 심령의 것들도 채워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역사로 지난날의 일들을 통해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사랑의 은혜를 우리 성도들이 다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금년이 어떤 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의 해가 돼야 돼요. 여호와 이레의 축복. 이런 해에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 있는 길이 되게 할 것이고 그 일이 복되게 돼 푸른 초장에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 성도들 중에 함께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